안녕하세요, 가자캠핑입니다. 오늘 약간은 틀린 트럭캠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 트럭캠퍼는 더블캡용으로 아주 짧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큰 틀은 비슷하지만은 여기저기 조목조목 조금씩 달라진 부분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보시죠. 이번에는 창이 1100으로 커졌습니다. 옵션으로 큰 창을 원하셔서 1100짜리로 양쪽에 설치를 했고요. 천정에는 맥스팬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수납장은 문을 달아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제작을 해 봤고요. 뒤편에는 저희가 늘 하는 식으로 프레임으로 문을 제작해서 달았습니다. 그리고 전기, 무시동 온풍구 등등 여러 가지 편리사항도 뒤쪽으로 몰아서 설치를 해 놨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역시 천정에는 실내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양쪽에 이렇게 커다란 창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이번에 평상으로, 소파형이 아닌 평상형으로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평상 밑에는 대용량 배터리를 매입을 시켜서 전기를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역시 간단하게 수납 박스 겸 전기 컨트롤 스위치가 있고요. 그 밑에는 여성분들이 밤에 외부로 나가는 걸 좀 꺼려 하셔서 수동식 변기를 이 안에 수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제작을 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 트럭 캠퍼는 이번에 더블 캡용이라 길이가 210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평상 길이가 1600으로 했고요. 대신 발을 뻗으면 발을 받칠 수 있는 옆에 상식으로 거치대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취침 시에는 사용할 수 있도록 한번 부착을 해 봤습니다. 자, 이 트럭 캠퍼는 제작 가격이 맥스팬 부착했고 창문 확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기장치 겸 수납 박스를 제작을 했고요. 또 아웃트리거도 집어넣었습니다. 무시동 히터도 이번에는 추가를 하셔가지고 설치를 하게 됐고요. 배터리도 이번에는 405A짜리 대용량으로 인산철 배터리를 구입을 해서 여기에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트럭 캠퍼 총 제작비가 811만 원이 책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트럭 캠퍼는 이번에 아주 약간은 다르지만 비슷한 이런 형태로 한번 제작을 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제작하고 있는 제품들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는 걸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